오늘은 평소에 쓰던 마카를 안 쓰고 다이소 마카로 그려볼 겁니다. 구독하면 도티나음.
호이자
근데 다이소 마카는 매끈하게 색이 잘 안 올라가서 그냥 원래 쓰던 걸로 다시 사용했어요.
너 다시 들어가.
짜이토
아니 근데 여러분, 사네미가 카나에를 좋아했대요. 아, 나만 몰랐어?
아니, 짝사랑 너무 슬프잖아.
사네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호감이 가네요. 저는 기유랑 시노부가 공식 커플인 줄 알았는데 댓글 보고 알았어요. 그 뭐냐, 거미가족 편인가? 거기서 이상한 기류가 있다고 해서 팬들이 만든 커플이랬나? 이 자세 보고? 너무 웃겨서 도티나음.
호이자.
근데 이상하게 잘 어울리긴 해. 여러분들은 팬들이 만든 기유 시노부 커플 좋아하시나요? 아, 갑자기 생각났는데 시노부상 죽었지. 구독을 누르면 시노부를 살릴 수 있대요. 개수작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은 시노부 죽었을 때 어땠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아, 근데 아카자신 때문에 다들 까먹었던데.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.